배려하겠습니다. 전교부회장 후보 기호 오 번 김하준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연주한 악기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베이스 기타입니다. 베이스 기타는 혼자 연주하기보다 여러 악기와 어울려 연주하며 연주의 기본을 만들어가는 악기입니다. 제가 전교 부회장에 출마한 이유도 베이스와 같습니다. 기본을 잘 만들어 더욱 발전하는 양도초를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제 공약은 첫째, 기본에 충실한 양도초 임원단 및 양도초를 만들겠습니다. 먼저 정교 임원단에서 솔선수범하여 인사를 잘하는 양도초, 생활 습관이 잘 잡힌 양도초를 만들고 싶습니다. 저는 올해 베이스를 배우면서 베이스는 참 겸손한 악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함께 연합하고 서로를 배려해야 좋은 소리가 나오거든요. 저도 이러한 부회장이 되고 싶습니다. 둘째, 학생이 스스로 만드는 우리 학교 밴드부를 만들어 악기를 좋아하는 친구들은 연주하고 다른 친구들에게 좋은 공연을 많이 보여주고 싶습니다. 셋째, 우리 학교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 우리 학교를 알리겠습니다. 이거는 전교 어린이 회장단과 선생님들의 도움이 함께 필요합니다. 좋은 의지로 좋은 영상들을 많이 만들어 양도초의 좋은 점들을 널리 널리 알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제가 처음에 연주한 곡의 제목을 아시나요? 시작이라는 곡입니다. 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 라고 시작하는 이 곡처럼 전 이천이십일 년의 시작을 정교 부회장으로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꽉 찬 기호 오 번! 김하준을 꼭 뽑아주세요. 감사합니다.